너무 스킬이 좋으셔가지고 촬영을 좀 하고 싶었어요, 전에부터.
엊그제 어떤 분이 또 한 번 해가셨어요. 아니, 말 안 해요. 말소리도 나온다 하더라고요.
어, 말소리는 제가 속도 조절하면 변조됩니다. 싫으시면 <laughs> 편집하면 됩니다. 본인 목소리 나오는 거 싫으시면 약간 빨리 가면 변조가 되거든요.
아, 나다다다다다 이렇게 해요.
예, 예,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laughs>
전번에 전에 동부에 있을 때 어떤 분이 쫀득이 하는 걸 그렇게 찍어 가셨거든요.
아.
아, 그래.
근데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전에 딱 사장님 하시는 거 보니까 이거, 아, 이거 찍어야 되겠다 싶었는데 찍을 기회가 없어가지고 호떡을 이렇게 현란하게 구우시는 건 처음 봤어요, 저는.
그, 대단한 게 안 하는데요?
<laughs>
예.
굽는 판도 희한하고.
한번 더 세게 네. 우리 아빠 안 까먹어요.
네.
네. 우주 아빠 제가 또 이거 찍어놓게 까먹을 뻔했어요. 메모 해놓게.
예.
어서오세요.
어이구, 손님 막 온다. <laughs> 퇴근하시려고 청소하고 있다가 또 <laughs> 퇴근 늦어지겠다.
아니, 그거는 아니고 판이 타서 한번 청소를 딱 해야 잘 구워지거든요.
에, 에, 에.
판이 타 눌러 있으면 잘 안 굽혀요. 미끄러져서요.
아이고.
호떡 드릴까요? 두, 두 개요? 유튜브 조회하면은 그 이, 이거 올라가요?
광고를 봐주는 사람들이 이제 광고 수익이 올라오죠.
아,
구독자가 얼-, 얼마 없어갖고 아직까지 한 달에 한 십만 원 정도씩밖에 못 벌어요.
네. 아, 구독자 하려면은 그, 뭐, 어떻게, 어떻게 애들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laughs> 그 구독 버튼이 있어요.
아,
그, 보면 돈,
누르는 게 아니고 그냥 구독을 하면은 이제 영상이 새로 올라오면은 알림이 오고 막 그런 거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제 영상 보다가 이제 중간에 광고가 나오는데 그런 거는 이제 광고를 보면 그게 이제 저한테 돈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런 거예요?
영상 중에 광고, 예, 예.
그러니까 티비 광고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
저는 장보다 건너뛰기.
<laughs> 광고를 봐줘야지. 그게.
이게 수익이 올라옵니다.
아, 그런 거구나. 처음 알았어요.
<laughs>
저는 그냥 영상을 보면 그게 수입이 올라가는 건 줄 알았어요.
음, 아니요. 영상 보는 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음, 광고를 봐야 돼요.
아.
전부 다 건너뛰기 해버렸네.
그리고 이제 그 영상에 보면은 좋아요라고 있는데 그게 많으면은 이제 영상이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네. 예, 예, 예. 네. 아,
그래서 그 유튜버들이 좋아요 좋아요 해달라는 게 자기 영상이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거든.
좋아요. 아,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좋아요 해달라는 거예요.
제가 그럼 좋아요 눌러드리고, 구독 눌러드리고 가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다른 데 가서도 이 호떡 하는 거 찍어서 많이 올리세요.
네.
좀 저한테도 도움이 되니까요.
음, 네, 예. 혹시 비슷한 거 있으면 제가 또 찍어 올릴게요.
네네.
근데,
아직까지는 사장님만큼 이렇게 현란하게 굽는 거 못 봤어요. <laughs> 제가 본 거 중에서는 사장님 최고다.
그 왜 옛말에 그런 거 있잖아요. 논의 연불한 거.
<laughs> 아이고,
조금만 계세요. 네, 도움 되세요.
저희께 벌써 다 됐나요?
네.
계산을 해드려야 되구나.
다 담아드릴까요?
네.
제가 저녁에 집에 가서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광고를 하는 거구나.
네, 감사합니다.
갑니다.
네.
오뎅도 하시네. 메뉴.
저 주실 거지? 네, 먼저 받을게요.
네, 수고하십시오.
갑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네, 눈 조심하세요.
수고하세요. 신호떡. 어, 언양의 탑마트 바로 옆에 있습니다. 굉장히 맛있고요. 아주머니가 되게 실력이 좋으시네요. 퇴근할 때마다 사가려고 그랬는데 그때마다 늦어가지고 못하다가 오늘 드디어 샀어. 이제 맛있게 먹어야지.